오늘 십사 시 공삼 분경 이어도 인근 해상에서 일본 초계기가 우리 해군 함정을 명확하게 식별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거리 약 오백사십 미터, 고도 약 육십 내지 칠십 미터로 저고도 근접 위협 비행을 한 것은 명백한 도발 행위로 간주한다. 작년 십이월 이십일 일본의 저고도 근접 위협 비행과 관련하여 그동안 우리 한국은 인내하면서 절제된 대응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올해 일월 십팔일, 일월 이십이일에도 우리 해군 함정에 대하여 근접 위협 비행을 하였다. 이러한 사실에 대해 일본 정부에 분명하게 재발 방지 요청을 하였음에도 오늘 또다시 이런 저고도 근접 위협 비행을 한 것은 우방국 함정에 대한 명백한 도발 행위이므로 일본의 저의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으며 이를 강력하게 규탄한다. 또다시 이러한 행위가 반복될 경우 우리 군의 대응 행동 수칙에 따라 강력하게 대응해 나갈 것이다.